휴식처고 안식처고 편안함을 주는 곳이죠.
생각만 하면 기분이 좋은 곳?
남편이 있고 아들이 있는 즐거운 곳.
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아이랑 도망치듯이 해서 이제 나온 상황이었는데 갖고 있는 돈도 없었고 갈 곳이 또 마땅치도 않았어요. 저 친정도 이제 뭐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돼서 어머니가 많이 아프시거든요. 그러던 와중에 우연히 알게 되었어요.
엄마들이 오갈 곳이 없어서 연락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모텔에서 아이랑 살고 있는데 갈 곳이 없다. 어제 출산을 했는데 내일 퇴원을 해야 되는데 갈 곳이 없다. 저는 한국미혼모 지원 네트워크에서 지금 8년차 일하고 있는 사무국장 유미숙입니다. 한국미혼모 지원 네트워크는 2008년도에 리처드 보아스 박사님이라는 입양 부모가 설립한 단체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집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는 주거를 중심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 당시 너무 막막해서 제가 뭘 검색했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국장님이 긴급주택이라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나올 수 있게 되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계속 불행한 삶을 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그냥 나와서 아이랑 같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정말 큰 감사를 드려요.
전세임대 신혼부부 엄마와 아이를 중심으로 둘러싸고 있는 필요한 자원들을 연결하는 게 사례관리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1년 이상 하고 있습니다. 한 가족에 대해서.
가장 보람이 있었던 순간이 있을까요?
오늘 편지를 지금 갖고 왔거든요. 이 친구가 20년도에 아마 저희를 찾아왔던 청소년 부모였어요. 아이들을 키우다가 힘이 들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면 저희 가족에게 손 내밀어 주신 생각하면서 내가 힘들 때 힘을 보태주셨던 기억을 떠올리면 무너지다가도 더 열심히 살아야지 싶은 마음에 일으키곤 해요. 사실은 저희 목표는 저희가 필요 없을 만큼 미혼 엄마들이 살기 좋은 그런 세상이 되는 거예요.